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저하고 한 절씩 교대로 교대로 봉독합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우리 옆에 사람하고 인사 좀 하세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사 좀 하세요. 음. 네. 오늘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그리스도로서 공생애를 시작을 해요. 예, 서른 살이 되셔서 만 시작을 해요. 그런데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제자들을 불러요. 동역자인 제자들을 이렇게 불러. 오늘 제자들을 부르는 모습이 여러분 나오잖아요. 어, 십구 절, 십구 절, 이십 절 두 절 다 같이 시작. 말씀하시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이 곧 오늘 베드로, 안드레, 그 다음에 야고보, 요한이 어부들이에요 다. 이들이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이니까 그들에게 맞게 나를 따라오너라. 너희가 이렇게 고기를 낚았던 것처럼 사람을 낚는, 취하는, 사람을 낚았다. 좀 어감이 이상하지만 다른 성경에는 사람을 취하는, 사람을 얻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얻어서 어떻게 하냐? 취해서 천국 백성 되게 하려고, 구원받게 하려는 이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 부르신 데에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나라에서 군인을 부르는 건 나라 지키라고 부르는 거 아니에요. 소방관들을 부르면 불 끄고 위험한 사람 구해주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는 데에는 분명한 뜻이 있고 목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 사람을 취하려는 거예요. 사람을 얻으려는 거예요. 지옥 가는 영혼들을 구하라는 분명한 여러분 뜻이 있어요. 근데 오늘 오늘 제자들을 보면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이 이제 마태도 부르고 뭐 유다도 부르고 부르거든요. 그런데 한가해서 놀고 먹는 사람들, 이런 사람 부른 적이 없어요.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불러요. 그리고 열정이 있는 사람을 불러요. 좀 아주 성격이 강하고 투박하고 그럴지언정 그럴지언정 그거는 좀 다듬으면 돼. 그러나 게으르고 느려 터지고 누가 시켜야만 일하고, 여러분 이런 사람은 주님 부르지 않았어요. 열정이 있고 현장에서 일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쓰임 받으려면 열심히 부지런히 최선을 다해서 현재 내가 맡은 일을 아주 열심히 감당할 때 주님이 그런 사람을 부르시고 쓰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분명한 거는 이 교회를 헬라어로, 교회라는 말이 이 신약성경적으로 헬라어로 처음 시작이 됐는데 에클레시아 이렇게 불러요. 에클레시아. 그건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다. 부름받은. 여러분, 우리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하나님께 부름받았어요. 아니, 나는 내가 스스로 왔는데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었어요. 어, 나는 내 친구가 전도해서 왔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시킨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여기 아무나 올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주님이 은혜를 주시고 불러야 오는 데예요. 아멘. 우린 부름받은 사람인데 왜 불렀냐? 사람을 취하는 어부가 되라고. 죽어가는 영혼들 구원하는 어부가 되라고. 우리는 사람을 얻는 어, 제, 어부로 부름을 받았어요. 아멘. 따라해 보세요. 우리는 사람을 얻는 어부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목장 초청잔치 기간이에요. 이게 우리 교회만 이렇게 시작한 거지요. 교회로 먼저 오기 전에 작은 교회인 우리 소그룹 목장으로 초대해서 예수님 대접하듯이 일 년에 한 번은 그들 정성껏 대접하는 거예요. 어제 우리 한 분이 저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목사님, 어, 일곱 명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확실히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전도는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에 이 영혼을 구원하는 온 천하보다 더 귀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천사도 안 시킨다 그래요. 천사도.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맡긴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그 셀 수도 없는 천사들을 시킨다면 교회 안 올 사람 하나도 없지요. 잠자는데 천사가 가가지고 뒤통수에 한 대 치고서 너 예수 안 믿으면 너 죽어, 너 제자들 교회 다 나가, 이러면요 교회 안 올 사람 어디 있어. 근데 이 영혼 구원하는 이 귀한 일을 천사에게도 맡기지 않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여러분, 하나님이 심부름을 아무에게나 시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시킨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사람을 얻는 제자가 되라, 어부가 되라. 사람을 지옥 가는 영혼들을 전도해서 예수를 전해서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어부가 되라. 사람 얻는 어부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 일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버려두고 그러니까 좀 이상한데 놓아두고, 배와 아버지 하던 일들을 그대로 놓아두고, 왜? 이거보다 예수님을 따라 영혼을 구원하는 게 더 가치 있고 더 귀하니까 그들 그것들을 놓고 예수님을 따랐단 말이에요. 여러분, 생명을 구해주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보다. 몰라서 그렇지. 몰라서 그래. 예수만 믿으면, 예수만 마음으로 영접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입니다 시인만 하면 그 십자가의 피로 우리 죄를 다 용서하시고 지옥 갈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는데 그거를 안 해서 지옥 간다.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여러분, 저 안 믿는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렇다지만 우리는 알잖아요. 믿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내 사랑하는 식구들, 내 가까운 사람들, 사랑하는 이들, 그들은 그 예수님만 믿으면 여러분 천국 가는데, 아, 그들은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해야지. 그들이 내 사랑하는 아버지가, 자식이, 형제가, 여러분 그 예수를 안 믿어서 지옥 간다. 이게 말이 되냐고, 말이 되냐고요, 여러분.
예? 여러분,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람 얻는 어부로 우리를 불렀다. 아멘. 우리는 사람 얻는 어부예요. 그리고 우리가 무엇보다도, 이 세상 무엇보다도 제일 소중한 것이 그 사랑하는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고 천국 가게 하는 거다. 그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 그래서 그들은 그물을, 배를, 아버지까지 놓아두고 영혼 구원하러 주님을 따라 나섰다 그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의 가정, 뭐 식구들, 우리가 하는 일 다 소중해요. 그거보다 더 소중한 게 죽어가는 영혼, 지옥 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거다. 아멘. 사람 낚는 어부가 됩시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십, 이십삼 절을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굉장히 많은 일을 하셨는데 요걸 이렇게 정리해 보면 세 가지를 하셨다고 그래요. 가르치셨어요. 성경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두 번째는 이 복음, 천국 복음을 전파, 전하셨어요. 전도했다는 거죠. 세 번째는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 약한 자들을 고치셨어요. 세 가지를. 여러분, 우리나라의 선교사들이 이제 한 백사십 년 정도 된다고 그래요. 처음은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우리 감리교회 아펜젤러 선교사와 그 매제가 되는 장로교회 언더우드 선교사 둘이 저 일본에서 한국어도 좀 배우고 준비하다가 사월 오일 날 부활주일 날 둘이 배를 타고 들어와서 그 공식적인 선교사들이 그 둘이 서로 배에서 내리면서 내가 먼저 내리면 아펜젤러가 위 사람이니까 내가 먼저 내리면 이 땅에 감리교가 먼저 들어왔다고 할 거고, 이건 감리교 선교사니까 아, 언더우드 당신이 먼저 발을 디디면 한 발 먼저 디디는 거지만 당신은 장로교 선교사니까 장로교가 먼저 들어왔다고 그럴 거니까 우리 둘이 동시에 발을 딱 디디자. 그래가지고 배에서 인천항에 내리면서 한국 땅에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동시에 발을 딱 내디뎠어요. 근데 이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뭐를 했냐? 첫째, 교회를 세웠어요. 그래서 정동제일교회, 서울 덕수궁 옆에 있는 감리교회 아펜젤러 선교사, 새문안교회, 이런 교회를 세웠어요. 거기서 복음을 전했어요. 두 번째 뭐였냐? 학교를 세웠어요. 배재학당, 이화학당, 연세학당, 그들이 세운 학교들이. 그 외에 선교사들 다 마찬가지. 대전에도 여러분 한남대, 목원대, 배재대, 이 전부 다 선교사들이 세운 학교들이에요.
학교를 세우고 가르쳤어요. 반드시 거기서 성경을 가르쳤어요. 그 다음에 그들이 뭐를 했냐? 병원을 세웠어요. 그리고 고쳐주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예, 텔레비 드라마에도 나왔잖아요. 제중원이라고. 그 일 년 먼저 들어온 알렌 선교사가 그걸 제중원을 고종황제의 허락을 맡아가지고 세우고, 그리고 계속 세브란스 병원 뭐 이런 걸 세워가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그 선교사들이 세 가지, 교회를 세워서 복음을 전했고, 학교를 세워서 가르쳤고, 병원을 세워서 고쳤고, 이게 어디서 나왔냐? 성경에서 나와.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그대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눈을 뜨는 게 좋아요. 눈을 떠요. 세 가지. 오늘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와 우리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세 가지란 말이에요. 예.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배워야지 먼저. 여러분, 모든 성도들은 성경을 배워야 됩니다. 예. 알아야, 알아야 믿고 따르고 가르치지. 예. 우리 교회는 여러분 아주 기초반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디티에스 반까지 아주 착착착착 돼 있어요. 모든 성도는 말씀을 배워야 돼요. 그리고 가르쳐야 돼요. 아니, 내가 가르칠 재주가 없는데요. 아니, 얼마든지 자녀들에게도 예수님에 대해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얼마든지 여러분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모세에 대해서, 노아에 대해서 가르치는 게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오래전에 이랜드의 박성수 그 회장님 간증을 우리 목사들 앞에 와서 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집사 때인데 자기 회장실에 비서가 다섯 명이래요. 근데 다섯 명을 이 사람이 내가 저 사람들을 말씀을 가르친다, 제자 삼는다, 이런 마음이 확고해요. 그래서 하루에 회장부터 비서 직원들이 하루에 성경 말씀을 암송을 하나씩을 해요. 외우는 거예요. 그리고 월요일 날 새벽 예배 끝나면 일찍 한 일곱 시쯤에 출근을 해요. 같이. 어디로? 회사 옆에 있는 해장국집으로. 거기서 아침을 같이 여섯 명이 먹으면서 일곱, 칠 일이니까 일곱 말씀을 외웠을 거 아니에요. 서로 그 암송을 쭉 외워. 그리고 말씀을 한 주간 암송하며 매일 하나씩 암송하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서로 이렇게 나눠요.
그러면 여러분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말씀을 외우는 거잖아요. 그렇게만 해도 큰 은혜가 되고 자기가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게 된다. 여러분, 이랜드 회장보다 더 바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우리 일 년에 자기는 일 년의 절반 이상을 외국에 나가 산대. 그래도 전화로 말씀 암송한 거 나누고 그런데요. 어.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말씀을 배운 다음에, 말씀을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가르칠 수 있어요. 누구든지 자녀들에게도 옛날 얘기해 주듯이. 예. 그러면 여러분 말씀을 예수님처럼 우리가 가르치는 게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 복음을 전하셨어요. 오늘 말씀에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복음을 전해서 지옥 가는 영혼 천국 가게 하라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여러분, 어느 나라나 국민이 되면 의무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국방의 의무, 교육의 의무, 뭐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 이게 사대 의무라고 그러잖아요. 천국 백성이 여러분 의무가 없겠어요? 전도의 의무가 있어요. 예배의 의무가 있어요. 우리는 여러분 영혼 구원하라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응? 우리는 반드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니에요. 반드시 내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세요. 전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예수님이 그 일을 하기 위해 오셔서 나는 전도하러 왔다. 그리고 너희를 부른 목적은 전도해서 지옥 가는 영혼들 구원하라고 나는 너희를 불렀다. 주님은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올해가 이제 보름, 한 달 보름 남았잖아요. 연말을 잘 마무리하는 거 중요하잖아요. 기도와 말씀으로 마무리하는데, 우리가 이 한 달 보름 동안 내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 열심히 기도하며 전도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분명히 내 일을 해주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내 일을 해주시거든요. 아멘. 열심히 전도하면서 여러분 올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좋은 교회, 좋은 교회를 찾는 분들이 많죠. 이사 가고 그럼 저한테 목사님 좋은 교회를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 줄 아세요? 전도 열심히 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전도 열심히 하는 교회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세요. 그래서 전도 열심히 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어떤 신도시에 그냥 교회를 잘 지어놔갖고 사람들이 그냥 매주 뭐 열 가정, 스무 가정씩 오는 교회가 있다고 그래요. 그 교회 홈페이지에 우리 교회는 전도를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써 있다고 그래요. 그게 무슨 의미인가 난 궁금해. 그 담임 목사 언제 만나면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우리는 귀찮게 안 합니다, 우리는 성도들 부담 주려고 전도하라고 안 합니다, 이런 얘기라면 그건 나쁜 교회예요. 좋은 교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세운 자체가 영혼 구원하려고 세우셨어요. 아, 빵집은 빵을 만들어야 되고 국수집은 국수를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교회는 복음 전해서 지옥 가는 영혼 천국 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거 안 하면 교회가 아니죠. 혹시 여러분이 이사 가지 말고 그냥 여기 살아요. 그런데 할 수 없이 전근 가고 뭐 그래서 이사 간다 그러면 그 주변에 좋은 교회, 전도 열심히 하는 교회, 그 교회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여러분, 예수님은 가르치셨고, 두 번째는 열심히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천국의 주인인데도 제자를 데리고 다니면서 열심히 전도하셨어요. 그리고 나는 전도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영혼 구원하러 왔다, 그 말이지. 또 하나, 예수님은 치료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은 병원을 약국을 무시한 게 아니에요. 병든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하듯 죄인들에게는 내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여러분, 병원도 약국도 하나님이 주셨어요. 의사도 약사도 하나님이 주셨어요. 조금만 아프면 얼른 가서 치료받아야 돼. 그러나 근원적인 육체도 마음도 또 영혼도 아주 근원적인 치료자는 하나님이세요. 나는 치료, 치료하는 여호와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 라파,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체 또 정신, 영혼의 모든 질병을 근본적으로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찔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대로 그대로 놔봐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리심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기 위함이고, 우리가 예수 믿고 회개하면 그 피로 우리 죄가 다 씻어지는 건데, 그 다음에 예수님은 먼저 가시관을 쓰셨어요. 그래 피를 흘리셨어요. 온 얼굴이 그냥 그 가시로 얼굴이 찢어서 피가 그냥 흘렀어요.
여러분, 가시는 저주의 상징이 저주. 창세기 아담이 죄를 졌을 때 땅이 가시 엉겅퀴를 냈거든요. 저주거든요. 예수님의 가시관을 쓰신 건 우리의 저주를 담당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축복의 생명의 면류관을 써주시기 위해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저 마지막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채찍으로 때렸는데, 여러분 이 채찍 끝에 납덩이, 쇠덩이, 생선가시 이런 게 있어갖고 때리는 게 아니라 찍어서 뛰는 거예요. 그래서 채찍에 맞으면 엄지손가락만한 살점이 툭툭 떨어져 나갔다고요. 여러분, 그러면서 피 흘리시면 왜 그러냐? 우리의, 우리가 그래서 나음을 받았다. 우리의 질병과 고통을 예수님이 담당하셔서 그렇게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낫게 하려고 그러셨다. 여러분, 예수님은 치료자로 오셨어요. 그래서 귀신 들린 것도 영적인 질병이거든요. 그다음에 온갖 현대인들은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 질병이 더 많잖아요. 마음의 질병. 주님이 이거 치료해 주려 오셨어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래전에 섬에서 목회할 때 생각이 났어요. 그날 주제가 용서, 용서하자 이런 주제로 설교를 했어요. 근데 새신자 중에 한 어, 나이가 꽤 되신 분이, 한 오륙십 되시 육십 가까운 분이 계속 울어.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울어. 막 흐느끼면서 울어요. 예배 끝날 때까지. 그래서 예배 끝나고 제가 가서 어, 무슨 일이 있냐. 난 누구 죽은 줄 알았어요. 무슨 일 있냐 그랬더니 시어머니 생각이 나서, 돌아가신 지 오래됐는데 시집살이를 너무 심하게 자기가 매일 머리끄댕이 잡혀갖고 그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옛날에 그랬어요. 섬사람들이 배우지 못하고 가난하고 상처받았고, 그러니까 그걸 전부 다가 만만한 며느리에게 다 풀었거든요. 그래서 그 돌아가신 지가 꽤 오래됐는데도 용서가 안 된다는 거. 시어머니 생각만 하면 그냥 가슴이 응? 막 뛰고 막 분노가 차오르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설교를 들으면서 용서하라고 그러니까 도저히 내가 그 시어머니를 어떻게 용서를 해. 그러니까 막 눈물이 막 예배 끝나고도 한참을 울었어요. 제가 기도해 줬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눈물을 닦고 일어나면서 이래요. 목사님, 이제 시어머니 용서할 것 같아요. 이제 용서가 돼요. 용서할 것 같아요. 예수님의 나를 용서해 주셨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이 치유해 주신 거예요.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그 오랫동안 있었던 이 마음의 그 상처, 질병을 치유해 주신 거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치료자이십니다. 아멘. 마태복음 팔 장에 나환자가 예수님에게 와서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원하시면 저를 좀 치료해 주세요. 나환자, 어? 집에서부터 쫓겨나가지고 저 들, 들짐승처럼 굴에서 산에서 사는 나환자가 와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 그래서 예수님 치료해 주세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깨끗함을 받기를 원하세요. 치료받고 몸도 마음도 영혼도 건강한 사람이 되길 원하세요. 아멘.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나와서 여러분 날마다 주님의 그런 치유하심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일 분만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 기도하십시다. 주님이 우리를 사람을 얻는 어부로 부르셨습니다. 주님 따라 우리도 열심히, 특별히 사랑하는 내 가족들과 내 사랑하는 이웃들 절대로 지옥 보내지 않고 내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가르치겠습니다. 예수님 닮아 말씀을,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치유자 되신 나를 깨끗하게 하실 예수님께 날마다 나와서 몸도 마음도 영혼도 건강하고 깨끗한 사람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을 얻는 어부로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부터 이웃들부터 이 천국 복음 전해서 다 예수 믿고 천국 가게 주님 어부의 역할 잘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의 말씀을, 성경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가르치겠습니다. 자녀들에게도 가르치고 나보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겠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열심히 예수님처럼 전하겠습니다. 주님, 그리고 이제 몸도 마음도 영혼도 주님 깨끗함을 받기 위해, 치유받기 위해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예배드리며 주님 앞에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고침받고 깨끗함 받기를 원하시는 주님, 주님 앞에 나아가 깨끗함을 받겠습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람을 얻는 어부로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열심히 천국 복음 전해서 사랑하는 이들 절대로 지옥 보내지 않고 예수 믿고 천국 가게, 그래서 주님이 주신 이 사람 얻는 어부 역할 잘 감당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또 자녀들과 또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겠습니다. 주님, 그리고 치유자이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내 몸도 마음도 영혼도 병든 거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그리고 기도함으로 깨끗함을 얻겠습니다. 우리가 치유받고 깨끗함을 얻기를 원하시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깨끗하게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